요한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들을 육지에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백쉰세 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아멘. 인사 나누십니다. 사랑을 축복합니다. 사랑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올려 드립니다. 오늘 말씀에 그 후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 후에, 언제 후죠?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만나주시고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시고 팔 일 후에 도마까지 있을 때, 전부 다 있을 때 다시 와서 만나주시고 다시 제자의 사명을 부여해 주신 후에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다시 제자의 사명을 부여받았는데 베드로를 시작으로 해서 일곱 명의 제자가 다시 물고기 잡으러 그들의 원래 예수님 만나기 전의 삶으로 돌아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제자들에게 나름의 이유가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이유 없이 그렇게 돌아가지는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나름의 이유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나름의 이유가 설명하기 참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기 전이라면 뭐 충분히 이해가 가능할 텐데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잖아요. 두 번이나 만났습니다. 그리고 다시 사명을 부여받았습니다. 왜 근데 다시 물고기 잡으러 갔을까요? 여러분, 이게 우리 사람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도저히 이해하기 어려운 게 우리 사람입니다. 그렇게 연약한 게 우리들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늘 깨어 있어야 되는 이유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자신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어느 순간에도 나는 믿음이 충분하다, 나는 믿음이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그때가 넘어질 때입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언제나 우리는 나는 연약한 존재다. 나는 언제나, 아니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는데 이게 어떻게 다시 예전의 삶으로 돌아간단 말입니까? 근데 제자들 돌아갔어요. 그게 우리들이단 말이죠. 여러분, 어떤 경우에도 여러분 사람을 온전히 신뢰하는 건 옳지 않습니다. 여러분, 저는 그렇게 말씀드려요. 여러분, 담임 목사님을 사랑하십시오. 좋아하십시오. 할 수만 있으면 존경하고 따르십시오. 그러나 담임 목사님이 실수를 안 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누구든지 그렇습니다. 한때 옳을 수 있습니다. 한때 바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바름이 완전한 것을 보장하지는 않는다는 우리는 언제나 기억해야 합니다. 언제나 우리는 성경으로 가야 합니다. 언제나 우리는. 우리는 연약해가지고 내가 좋아하면, 내가 어떤 사람을 좋아하면 그 좋아하는 사람의 말이 백 퍼센트 맞다고 착각하게 됩니다. 근데요, 사람의 말은 절대로 그렇게 신뢰하시면 안 됩니다. 언제나 성경을 가지고 점검하셔야 됩니다. 언제나. 우리는 우리 자신도 그렇게 항상 그렇게 점검해야 돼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어요, 여러분. 어떻게, 아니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야 그럴 수 있다고 하지만 부활하신 주님을 다시 만났는데, 그 부활하신 주님이 다시 사명을 주셨는데 어떻게 다시 돌아갈 수 있냔 말이죠. 그게 우리들이에요. 그게 사람이에요. 그게 우리들 전혀. 그러니까 이걸 항상 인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 순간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주님, 저 도와주세요. 주님 은혜로 붙잡아 주세요. 성령님, 그래서 계속 성령이 충만해 주셔야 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우리는 성령 충만을 구해야 되는 거죠. 성령님, 제게 충만해 주세요. 제게 충만해 주세요.
물고기 잡으러 다 갔는데 예수님이 찾아오시잖아요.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물으시죠. 고기가 있느냐라고 물으시고, 아직 예수님인지 몰라요. 제자들이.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 왜 그 이 말씀을 하셨을까요? 제자들이 물고기 못 잡은 게 불쌍해서 그랬을까요? 왜죠? 이유가 베드로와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을 부를 때 그때의 모습을 생각나게 하신 거죠. 예수님이 처음 찾아오셔서 그들을 제자로 부르실 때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신 그때를 생각나게 하신 거죠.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때 그 때를 생각하게 한 거죠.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있다면 우리 모두에게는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의 감격이 있습니다. 이유를 모르겠어요. 교회 가는 게 너무 좋아요. 이유를 모르겠어요. 왜 주님의 일은 그렇게 좋죠? 왜 내가 교회 가서 주님 기뻐하신 일 하면 이렇게 행복한지 모르겠어요. 이유를 몰라요. 근데 행복해요. 교회가 가고 싶어요. 하나님 일이 그렇게 좋아요. 아니, 성경 말씀이 왜 그렇게 달죠? 이게 주님 처음 만났을 때 감사와 감격이 그런 것들이에요. 다른 이유 뭐 사람이 누가 뭐라고 하고 뭐, 뭐 이런 거 전혀 중요하잖아요. 내 주님이 좋은데요. 하나님 말씀이 너무 좋은데요. 누가 뭐라고 하든지 교회 가는 게 너무 행복한데요. 예배하는 게 행복한데요. 그렇게 힘들게 일하고 몸이 지쳐 있어도 아, 주님 생각하고 말씀들을 생각하고 예배드릴 생각하면 좋은데요. 이게, 이게 첫사랑의 감격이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주님 지금 뭐 하고 계시냐면 그거 다시 제자들에게 회복시키고 계신 거죠. 여러분, 우리는 늘 이걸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이걸 다시 생각하고 다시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이전에 말씀드렸었죠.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그 예배당 그 맨 뒷자리 거기만 가면 아, 너무 막 그냥 그냥 눈물이 나고 그냥 행복하고 모든 뭐 고등학교 이 학년이 짐을 져봐야 얼마나 적겠어요. 그런데 모든 힘든 게 다 벗어지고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가끔씩 그때로 돌아가요. 그 예배당 갈 수는 없지만 어, 그곳에 갈 수, 지금은 뭐 바빠서 <laughs> 가지 못하지만 제가 영적으로 주님 앞에서 그 자리로 돌아가는 거죠. 주님, 그때 저를 만져주셨던 주님, 그 주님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시는데 그 주님이 나를 사랑하고 계시는데 여러분, 우리 주님 처음 우리를 찾아오시고 만나주셨을 때 정말 교회 가는 게 그냥 이유 없이 행복했던 때, 말씀이 그렇게 사랑스럽고 좋고 예수님 누구에겐가 말하고 싶고 하나님 살아계신다고 말하고 싶고 하나님 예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나눠주고 싶고 했던 여러분 그때를 상상해 보십시다. 여러분, 그 주님의 은혜와 사랑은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여전히 동일하게 그 사랑과 은혜로 임하고 계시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다시 우리가 삶 속에서 계속 회상해보고 그 은혜와 사랑에 우리가 붙들려 있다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떡을 준비해 구워주시고 그리고 고기 가져오라고 하셔서 고기 얹어서 생선 어, 불을 지펴서 친히 익혀 놓으시고 어, 준비해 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글을 보았어요. 아마 영혼까지 따뜻하게 하는 만족스러운 아침 식사였을 것이다. 이동원 목사님은 쉽게 풀어쓴 요한복음 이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걸 보았습니다. 완벽한 사랑, 풍성한 은혜로 실패한 제자들을 회복시키시는 바닷가의 향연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이 풍성한 생명으로 우리 삶을 가득 채우시고자 오늘도 우리를 만나주시고 찾아주십니다. 그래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를 믿는 자는, 내게 오는 자는 그 속에서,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넘쳐나리라. 우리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참, 참쉼이 예수님께 있다고 말씀하시고, 참 만족이 예수님께 있다고 말씀하시고, 그 쉼과 만족을 주시겠다고 우리를 찾아와 계신다고 말씀하시고, 내게로 오라라고 말씀하시는 것, 우리의 마음 문을 열고 주님께 우리 자신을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호와 삼마 찬양에서 우리가 부르는 것처럼 여러분, 슬픔과 절망이 있는 그곳에 이 사랑의 예수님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픔과 고통이 있는 그 삶의 현장에 이 사랑의 예수님이 정말 따뜻한 이 풍성한 아침 향연을 가지고 우리를 찾아와 계신다는 거죠.
절망과 한숨이 있는 우리의 삶의 그 현장에 우리 주님은 오늘도 따뜻한 숯불에 떡 구우시고 따뜻한 숯불에 생선 구우셔서 그 순간에 우리에게 가장 필요하고 가장 좋은 그것을 준비해 오셔서 우리와 함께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그 주님을 기억하고 그 주님이 따뜻한 아침 준비해서 제자들을 위로하고 격려하신 것처럼 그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신 것처럼 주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그렇게 함께 계시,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온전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앞에 우리 예수님의 한상 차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저와 여러분을 위한 한상 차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상자리에 주님과 함께 앉으십시다. 그 주님께 우리의 삶을 맡겨 드리십시다. 그 물고기, 그 떡 먹으면서 힘 내십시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찾아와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처음 저를 찾아와 주시고 만나 주실 때 그 사랑, 그 은혜 설명할 수 없지만 교회 가는 게 너무 좋아지고, 설명할 수 없지만 예배하는 게 너무 행복했고, 예수님 이야기하는 것이 너무나 좋았던 그 은혜와 사랑을 지금도 변함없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 은혜와 사랑으로 살도록 우리의 마음을 감동하시고 다시 그때를 회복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따뜻한 한상 차림으로 오늘도 함께 하신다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를 그 상 앞에 불러주시고 따뜻한 품으로 안아주시고 격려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해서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사순절 주님의 사랑을 더 깊이 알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으로 살기 원합니다. 기도하시겠고, 오늘 화요일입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교회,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 되는 교회, 하나님 복에 통로되는 복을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 다음 세대를 일으켜 세워 주옵소서. 계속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요. 환우들의 치유를 위해 기도하시되 오늘 진종화 집사님 시술, 심장 시술 예정이 있습니다. 양재두 집사님 병원 치료 중에 있습니다. 기도해 주시고 환우들 모두를 기억하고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